이거 사인의 정의 다시 한 번만 볼게요. 됐습니까?
네.
코사인의 정의 다시 한 번만 보죠. 단위원이에요.
네.
여기 위에 점을 P라고 잡을게요. 중심각을 세타. 이 세타가 움직일 수 있는 건 이분의 파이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까지요.
네.
네.
이해했어요?
네.
네.
자, 얘 뭐라고 불러요?
코사인 세타.
이게 X좌표, Y좌표.
네.
뭐 대입해요?
아,
오케이? 근데 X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만? 영부터 일까지만. 이해하죠?
네.
네.
Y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? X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요, 친구들?
영부터
등호 들어가나요? 어, 들어가네요. 오케이.
음.
되었어요?
제가 한쪽은 안 들어가시.
여기요, 여기요. X가 코사인이에요. 코사인은 X좌표잖아요. 십 센티미터야.
네? 아니, 등호 등호 말한 건데.
네네.
아, 네.
십 센티미터.
여기 둘 다 들어가는데요?
둘 다. 아, 저 아래 거 봤어요.
어, 어. 어, 어, 어.
어, 자살해야겠다.
아이고, 아이고. 빨리 가세요.
네.
자, <laughs> 다음요.
옆 건물에서.
어, 뭐라고?
옆 건물에서.
와, 근데 여기서 뛰게 되면 여기 그, 그 건물값 떨어지니까 딴 데 가세요. <laughs> 자, 여기죠. 됐어요?
네.
이 범위 내에서만 저 직선을 생각하는 겁니다. 알겠어요? 그리고 K로 묶어주면 되겠죠?
네.
됐나요?
처음 알았어요.
너 맞았다고요?
처음 알았어요.
아, 이거 정의요?
네.
알고, 알고 있으셔야 돼요.